안녕하세요. 월급쟁이 단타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 일 매매일지는 아니고 이제 저의 매매 이야기에 대해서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어저께 영상을 올려드려가지고 금요일날 다 달리고 다시 공부를 좀 하겠다고 했는데 어, 뭔가 해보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결과를 알려드리기 전에 어, 요번에는 그냥 제가 어떤 걸 해볼지 미리 까고 그걸 실제로 적용해 보는 걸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생각을 주말 동안 해서 월요일부터 또 해볼 매매가 있는데 그 매매에 대해서 먼저 주말 동안 설명을 해드리고 월요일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면 또 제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요거, 요 매매도 이제 요 매매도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뭐 하루 만에 또 하루 일 위라고 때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한번 보시고 잘 될지 안 될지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보면 자, 여기서 제가 조건 검색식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 조건 검색식을 이렇게 보면 조금 복잡합니다. 요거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작년에, 작년에 유월달 수익률 저자 대회 할 때 막 중간에 오십오 위까지도 갔다가 최종적으로는 구십 퍼센트까지, 구십구 퍼센트까지 갔다가 칠십 퍼센트로 수익률 대회 마감한 게 있는데 그때 조건식이 어땠었냐면 제가 다 기록을 해놓기 때문에 요 거래대금 삼십이었어요. 삼십 위 안에 종목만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거래대금 삼십이에 일봉상, 요거는 삼분봉이죠. 삼분봉상 백이십일 선 밑에 있고, 이 말인즉슨 뭐냐면 이렇게, 그러니까 일봉, 삼분봉상 그 종가가 백이십일 선 밑에 있다는 거고, 일봉은 그 오일선 위에 있다 이 말이거든요. 보시면 일봉상 오일선 위에 있고 삼분봉상 백이십일 선 아래에 있는 거, 한마디로 상승 추세인데 눌린 거, 그러니까 거래대금 삼십이에서 상승 추세인데 눌린 것만, 눌린 것에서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하나라도 들어오는 거, 요렇게 한 걸 잡아가지고 다음날 파는 방식으로 해서 수익을 그렇게 많이 냈었거든요. 근데 그게 위험이 있습니다. 항상 위험이 있어요. 어떤 위험이 있냐면 여기 삼십이면 대부분 주도주거든요. 주도주는 어느 정도 높이가 형성되어 있고 언제 이렇게 한번 출렁일지 모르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샀다가 다음날 엄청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때 거의 원금의 백 퍼센트씩 종가 베팅하는 거 똑같듯이 똑같이 미수로 두 배를 샀었거든요. 한번 때려 맞으면 원금의 십 퍼센트씩 맞는 거죠. 그래서 좀 약간 리스크가 잘 벌다가 잃고, 벌 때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벌거든요. 왜냐하면 원금의 한 종목당 원금의 백 퍼센트씩 두 종목을 미수로 들어가서 그 거래대금 삼십 위의 최상위 종목을 하니까 수익률도 대단한데 이럴 때 또 크게 잃어서 엄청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매매를 엠티에스로 했었는데 이제 요번에 하는 건 사백 위로 늘렸어요. 왜냐하면 기준이 많으니까 종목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은 요 사백 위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여전히 그 일 분 분산 오 일선 위에 있고 삼 분 분산 백이십 일선 밑에 있어서 상승 추세인데 이렇게 눌리는 종목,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눌렸죠. 이렇게 눌리는 자리. 그리고 프로그램이 하나 들어오는 건데 제가 요 시가총액 기준을 넣었어요. 제가 시가총액 기준을 넣은 이유는 아무리 봐도 그 이게 일 조거든요. 일 조 이상의 종목은 제 성향상, 성향상 대형주를 못하겠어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넣은 이유가 있는데 지금 분할로, 분할로, 분할, 분할이죠. 분할. 분할로 종배는 종배인데 약간 스윙 개념 같은 종배를 하려고 하거든요. 오버나이트에서 그 이후 며칠까지도 볼 수 있는, 당일 이후에 바로 팔 수도 있고 다, 다음날. 그래서 종배 플러스 스윙의 개념으로 가려고 해서 비중을 분할할 예정입니다. 제가 거기 요번에 어저께 올라온 시간여행, 아, 시간여행이 아니다. 그분이 아니고 심플티비인가? 그 이제 그 고수님께서 직장인인데 매매 엄청 잘하시는 분이죠. 그분께서 올려준 영상을 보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저는 항상 비중 배팅을 해왔었는데 분할도 여러 번 시도해봤죠. 근데 속 답답해가지고 때려치웠었죠. 근데 분할을 하는 것도 수익률이 그렇게 크-, 다이나믹하진 않겠지만 안정적으로 실력만 쌓인다면 좋겠다 싶어서 분할도 나눌 거기 때문에, 분할도 낮은데 대형주까지 하면 지금 비중도 줄였는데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시총을 넣었다는 거. 그래서 요렇게 했습니다. 거래 순위 사백 위에 그 백이십일 선, 삼 분 봉산 백이십일 선 아래 있고 일 분 봉산 오일선 위에 있고 종가가, 그리고 시가총액이 일 조 이하이고 프로그램이 플러스인 종목을 검색을 하면 이게 금요일 기준으로 보면 종가쯤에 검색했을 때 열네 개가 정도가 나와요. 장중에는 열네 개가 한 열두세 개 나왔을 것 같은데 이제 동시호가 때 빠진 게 있으니까 요 종, 요 안에서 한번 보고 이제 진입을 하겠다. 근데 제가 지금 육백만 원 정도 계좌에 남겨놨는데 종목당 일단 백만 원씩 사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만 원씩 이렇게 분할로 스윙을 해보자고 하는 거죠. 요렇게 하는데 요 그럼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렇게 거래대금 순으로 올려서 관심 종목에 넣으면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렇게 들어오는데 제가 골라놓은 종목을 보면 여기 네이 여기 골라놓은 종목을 보면 지금 코리아 에프티는 살짝 높아서 높긴 한데 그래도 뭐 많이 높진 않고, 자 보시면 요렇게 눌렸다가 다시 재차 반등하면서 먹을 자리도 있죠. 삼 분봉상 보면 이렇게 눌리는 자리요. 요런 자리에서 한번 진입을 해보겠다 이겁니다. 뭐 백만 넣어보고 흐름대로 가주면 익절하고 빠지면 손절하는 거죠. 비중이 작으니까 그 부담 없이 해보자. 그렇게 스윙으로 가, 가는 겁니다. 지금 육백이지만 천으로 올리면 비중이 달라지죠. 육천으로 올리면. 근데 육천으로 올리는 건 정말 데이터 많이 쌓이고 확신 살 때 올릴 수 있는 거고, 일단 육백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코리아 에프티가 여기가 왜 요 사백이냐면 요렇게 거래대금, 지금 거래대금까지 보면 한 백억대 이런 데서 준비하다가 천억, 삼천억 터지면서 주도주로 올라오는 거거든요. 자율주행 관련된 게 있고, 지금 유시민 관련주 많이 쉬었는데 윤석, 조금 윤석열 흔들리고 이, 그거 이준석 되면서 조금 약간 요렇게 티를 내고 있거든요. 근데 유시민은 백 퍼센트 자기가 대선에 나온다고 요번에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대선에 나올 거예요. 그럼 장난질 시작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얘가 상승의 시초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요런 차트 좋은 거 지금 이렇게 꿈틀 눌리고 돌아서는 시점에서 잡히죠. 그래서 얘도 지금 그래서 그냥 시초에 얘는 다 먹을까 싶습니다. 금요일 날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하고, 보해양조, 코리아 에프티 이런 거 이제 좀 자세히 보고 담아야 되겠죠. 당연히 요렇게 이런 수급 들어오는 것도 보고, 코리아 에프티도 보면 수급 많이 들어왔죠. 사모펀드긴 한데, 그리고 보해양조도 뭐 외국인이 지금 많이 들어왔죠. 엄청 많이 들어왔죠. 외국인. 외국인이 단타의 작전 전용이죠. 뭐 하여튼 그렇게 보이고, 이렇게 수급도 좋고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티움바이오도 보면 뭐 외국인이 좀 들어와 있고 기관도 나쁘지가 않아요. 특히 제가 좋아하는 기타법인, 저 기타법인 좋아하는데 기타법인 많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티움바이오도 이렇게 전 차트가 좋다고 생각했어요. 이 전고점을 뚫고 눌리는 딱 끝에 눌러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잡히는 검색식입니다. 요런 자리가 잡히는 검색식. 그걸 제가 그냥 급조해서 만들었어요. 고, 뭐 검, 어디 갔노? 검색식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습니다. 원래 있던 검색식이 조금 생각 못해서 만든 거라서. 그래서 요렇게 자리 좋은 것들. 대주전자재료도 보면 전기차 관련 막 그거 반도체나 뭐 이런 거 만드는 회사인데, 이렇게 출렁이고 있는 가운데 다시 돌아서는 지점에서 잡혔죠. 검색식에 떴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상승 추세 만들면서 삼분봉상 눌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지점에서 들어가 보겠다. 백만 원씩 넣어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올라오는 거 있으면 먹어주고, 떨어지는 건 조금 버텨보고, 흐름 깨졌다 싶으면 손절하고, 그렇게 분할로 한번 가보자고 생각하는 겁니다. 요런 거는 지금 괜찮다 싶은 거 네 개 뽑아놨고, 요렇게 조금 높은 거 이렇게 박스권이면 이렇게 박스권 상단에서 샀다가 불안하죠. 사실 이런 건 요런 데 잡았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박스권 하단에서. 그래서 조금 이런 거는 패스. 얘도 어, 서서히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조금 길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자리 나쁘지 않은데 약간 요거는 조금 고생할 수도 있어서 그래서 조금 제 기준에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게 오히려 날아갈 수도 있지. 그 이재명 소-, 기본소득 관련주라서 윤석열 털릴수록 계속 갈 수도 있고, 어, <clears throat> 조금 상승이 많이 나왔다 싶어서 제외했습니다. 얘는 얘도 이렇게 눌리는데 사는 게 정답이죠. 첫 번째 봉에서 검색됐었으면 사는 게 좋았겠죠. 압타바이오도 수급 좋거든요. 엄청 좋아요. 그래서 여기 백이십일 선 맞고 상승 다시 이어갈 수 있다고 보고, 근데 하진 않았습니다. 신일제약도 초입인데 조금 얘는 등락이 심해서 말았고, 코스모 신소재도 이런 데서 잡으면 좋은데 이건 한번 와버렸죠. 고점이 이렇게 이렇게 낮춰갈 수도 있기 때문에 패스했습니다. 일단 좋은 게 이렇게 차트 좋은 게 많으니까 얘도 너무 가시 길고 파워로직스 너무 높고 이거 오일선 깨지면 이렇게 어디까지 눌릴지 알 수가 없죠. 얘 또 얘 차트 괜찮긴 한데 어, 재료가 쿠팡이라서 얘 굳이 살릴 이유가 있나 싶은 생각이 있긴 한데 얘도 이상하게 수급이 엄청 좋아요. 다시 한번 샷을 줄 수도 있지만 일단 꼬리도 길고 그래서 좀 패스했습니다. 차트 자체가 이상하죠. 그리고 시총이 동전주네요. 네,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직 거래대금 백억이면 완전 죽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화신은 너무 높아요. 이렇게 하다 여기까지 눌릴 수도 있죠. 이녹스도 이렇게 눌릴 수도 있고, 근데 이렇게 쭉 찌를 수도, 찌르고 오를 수도 있고 알 수 없는 자리입니다. 전부 약간, 약간 복불복 자리라서 조금 이렇게 눌려있는 일봉상 낮은 자리에서 안전하게 들어가 보자. 어차피 분할로 종배 스윙으로 갈 거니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제가 종목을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괜찮다 싶은 거는 시초에 한, 한두 개 정도 삼아보고, 육백만 원이니까 여섯 종목 살 수 있거든요. 육백만 원으로 백만 원치 여섯 개. 여기서 뭐 오십 들어가고 떨어지면 오십 더 담고 이렇게 분할은 안 할 거예요. 제 성격상 그것도 좀 약간 제 성격이랑 안 맞습니다. 일단 요렇게 백만 원 이거다 싶은 종목 한 번씩 들어가 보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뭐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좀 지켜보고, 아니면 또 그날 종가에 검색해서 괜찮은 것도 이렇게 찾아가지고 한두 개씩 담아 볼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또 안 될 수도 있고 하루 만에 때려칠 수도 있고 뭐 이거, 이것도 하락장 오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서 매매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제 요 매매법에 대해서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저도 참고하겠습니다. 공부하는 시간에는 열린 마음으로 귀를 열어놓고 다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비중 나누는 것도 이제 요런 거 선택하면서 제가 또 다른 유튜버 분들 올려주시는 거 많이 봤죠. 저는 많이 다른 고수분들 거 다 구독해놓고 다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시도해보고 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얼마 안 남았지만 제가 일요일 오후쯤에 올려드릴 거니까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